나 어디가? <laughs>
어디 가는데요?
도움. 올라가는 중. 이거는 고인물이랑 상관이 있는 플레이인가? 아니, 아까 리오레우스 발꿈치에 상처 있었잖아요.
네.
내가 그거 3번 노렸는데 자꾸 조금씩 뒷걸음질 쳐가지고 닿질 않아요.
그게 가능해?
몰라.
뭐야, 저건 뭐야? 왜 갑자기 하늘에
뭐지? 몰라.
뭐야, 저건 뭐야? 왜 갑자기 하늘에 올라왔어?
뭐지?
뭐야?
<laughs> 이상해, 이상해.
그래도 기믹이라도 있잖아.
깜짝이야.
난 기믹 손잡이 돌아가는 거라서 보이지도 않아.
이게 터지네?
어, 뭐야, 너 이게 맞아?
뭐야? 불쌍한 것 같기도 하고.
몬스터 중에 지금 최약체가 카타브라 아니야?
그쵸?
불쌍해.
미안해. 상처가 미친듯이 터지니까 선점을 할 수가 없네. 내가 본 상처는 이미 잔상이야. <laughs>
이 작은 몸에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난다는 건 더 신기하다.
불쌍해. 불쌍하다고. 다들 멈춰.
움직이려고 하면 마비고, 움직이려고 하면 상처 터지고, 움직이려고 하면은 경직이고. <laughs>
불쌍. 이럴 수 없어.
나 스태미나
벗어났나? 어림도 없지. 여기서 10m도 못 움직여.
불쌍해. <laughs>
아이고, 아이고, 잘못 눌렀다.
평생?
아, 니.
<laughs>
<laughs> 원거리 공격이구나.
나 뭐지?
어예, 가 아, 예.
나 초등학생이, 잠깐만, 나 개마트리스가 이거 부수면 안 되는데? 고추만 한 거.
초등학생?
초등학생이 발표하기 전에 손 드는 것처럼 그냥 스렉 번쩍 들어버렸는데?
학부모가 좋아하겠다.
저요 하고 들으니까 바로 도장 찍어주잖아요. 참 잘했어요.
<laughs> 방금 진짜 개웃겼네.
<laughs> 그래.
살려주세요.
아야.
아이씨.
나도 같이 가. 나도 같이. 안 돼! 안 돼!
난 저스트 가드 했지롱.
<laughs> 억울해 죽겠네.
난 저스트 가드 했지롱.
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주러 갔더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상쇄.
어이수. 무슨 일이야?
카운터. 나 빡쳤어. 카운터.
충격이다.
오.
마지막 장면은 내가 뺏어가기.
짜증나. <laughs> 저 녀석만 없었다면.
<laughs>
하하이.
안타깝지만 나는 몬헌을 아이스본까지도 전부 다 콘솔로 다 끝내고.
나 죽을지도? 죽었네? 뭐야, 왜 이렇게 세지?
뭐가요?
나 방금 한번 누웠어요.
죽었다고?
어. 뭐지?
죽었다고요?
죽었어요. 잠깐만, 내가 밥을 안 먹었나? 아, 밥을 안 먹어.
그런 거 아니야?
밥 먹고 올게요.
어?
어?
속박당했다고?
어라?
얘 속박 패턴이 있어?
그거 불 쏘는 거. 뭔가
다음번 속박은 무조건 죽습니다.
이상한걸? 느낌이 쎄해.
역전 상처 터짐?
오케이. 근데 이거 마비 때문에 막힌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어떤 새끼야?
이런.
어떤 고양이야? 내 고양이야? 당신 고양이야?
이런.
와, 나 죽었어.
어? 봐봐. 말했죠.
아니, 나 개피여가지고 회복하려고 포션 먹고 있는데 머리 위로 뭐가 떨어졌는데?
<laughs>
에이, 이게 난 떨어질 줄 몰랐지.
오케이. 아, 이거 못 질렀네? 와. 쟤 찌른다는 게 내 시크릿 찌르는. 어허. 빨리 그리고 그거를 받아야 돼.
아, 뭐야. 아, 야. 이거 한손검 단점, 나
큰일 났다. 안 돼. 안 돼.
한손검의 단점 찾았어.
단점. 아, 나 용광로에 꼈어.
상처 때리기가 너무 힘듦.
아, 짧아서.
칼로 정확하게 꽂아야 되는데 범위도 뭐야? 나 죽었는데?
어? 잠깐만, 우리.
일수의 나무.
자나?
에이, 설마.
근데 둥지까지 갔는데.
나 왜 이렇게 툭툭 끊기지?
나도 약간 그럼.
오오오, 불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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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꽃. 도깨비, 도깨불. 잡았다.
저거 가까이 붙으면은 안 맞는다는 걸 알게 됐다니까.
발 하나 잘렸어요? 아야.
그냥 안 잘린 발 때려.
그러고 싶은데, 잠깐만. 죽을지도 몰라. 죽을지도 몰라. 아, 나 미친.
뭐?
아, 문어발에 갇혔어, 용암에서.
뭐? 하하. 안 되겠구만. 내가 서포터를 해줘야겠구만.
아, 이거 어까지. 거기 단차가 왜 있었지? 야, 잠깐만. 오, 우와, 우와, 우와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살려주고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
카운터가 되네, 저게?
어, 씨, 와, 나 이거 머리에 저거 대가리에 제대로 맞으니까 반피 나왔는데? 죽었는데, 그죠?
<laughs>
아니, 내가 먹을 시간은 줘야지. 아니, 서포터 불러놓고 딜러가 이상해요.
아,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. 어떻게 된 거예요?
그냥 솔직히 말해요. 맥주 한잔 했지.
아니야. <laughs> 맨정신이라 더 소름 돋아, 지금. 어? 뭐야, 요? 단차로 막아주네? 돌 한 대도 안 맞아. 코앞에서.
그냥 피 깎이면 얘기해요. 알겠죠?
네? 피 깎였어요? 깎였어, 깎였어, 깎였어! <laughs> 깎았어, 깎았어, 많이 깎였어.
나도 넘어졌어. 기다려.
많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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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깎였어.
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됐어, 됐어. <laughs>
아니, 나 물렸어, 물렸어. 빨리, 빨리 때려, 빨리 때려.
안 돼. 안 돼.
밀려있는 동안 빨리 때려.
아씨, 왜 대검이 아니야? 위험한걸?
아,
피 없어, 피 없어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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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기 직전, 죽기 직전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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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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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또 용암으로 유도하는 것 봐.
아니, 어허가 아니라 피 없다고 얘기를 하라고. 어허라고 하면 난 모르지.
어!
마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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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비. 뭐야?
이거는 아니다.
왜?
하나 문제가 있습니다.
네?
이제 알슈 잡아야 됩니다. 알슈의 견갑각이 필요합니다.
왜죠?
아까 있었는데? 어디 갔지? 나 뭐 만든 거 없을 텐데. 아니면 처음부터 부족했는데 못 봤나 보네.
다 먹고 재료로 다 넣은 거 아니에요?
맞다. 아까, 아씨. 아까 내가 갈아버렸다.
하하, 이 사람.
아이고. 아.
아니, 어떻게 된 게 현재를 위해서 미래를 팔아버린 거랑 뭐가 다른 거냐고.
이거 완전 돌대가리잖아. <laughs> 아, 이거 큰일 났다.
아니, 그러니까 난 이해가 안 갔어. 아무리 생각해도 알슈 재료가 부족하다는 말은 단 한 번도 어디 가서 들은 적이 없는데 알슈 재료가 부족하다니까 이상하네.
또 어디 가니, 쟤. 자꾸 드리블 하지 말라고.
지금까지 <laughs>
<laughs> 드리블 하지 말라고. <laughs>
대장이 고통받는 소리가 들려.
사기야.
대장 이거 금관임.
어? 진짜요?
졸라 큼.
우와, 씨! 뭐야, 이거.
내가 이걸로 금관을 얻었었구나. 아니 퀘스트가 이거 한 번 한 건데.
오. 아, 야, 이건 에바지. 아니, 공격 범위가 너무 넓은데?
내 말이
이게 금관이구나.
왼쪽 팔에 역전 상태.
깠어요?
나이스. 역전 상태 한 번 더.
오케이. 아, 야, 이거, 오케이.
이제 난 내가 걸 수 있는 CC 다 걸었다. 오케이, 머리 굽다.
꿀파괴. 아이씨, 이건 카운터 못 치는데.
멈췄는데 근데?
카운터.
상처?
오케이, 상처.
나이스. 꽃자는 못하겠다 느낌.
안 될 것 같아.
아, 뒤에 가시수풀 때문에 얘 경직 걸린 듯.
아, 오케이. 좋아요.
나이스 경직.
어, 뭐야.
나이스.
오. 오호.
계속 걸려. 계속. 야, 잠깐만, 이거 왔다. 계속 걸린다.
Good, good, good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안 돼.
이번엔 무시했네.
다시, 다시. 아, 뭐야. 부숴버렸어.
없애버렸어.
부숴버렸어, 그냥.
얼마나 빡쳤으면.
<laughs>
무서운 놈. <laughs> 소름 돋.
그치. 그치. 만약 방해되는 게 있으면 제거하는 게 최고긴 하죠. 맞아.
아니, 나 저렇게까지 깔끔하게 부숴버릴 줄 몰랐지.
옳은 일이야. 그냥 아작을 내버렸어. 흔적도 안 남기고.
내가 개 무섭네.
<laughs> 참지 않아. 참지 않아. 어, 잠깐만. 꼬리 절대 나한테 안 보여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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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제가 찌름, 제가 찌름.
오케이, 오케이. 오, 오, 짤.
꼬리 자르. 와, 꼬리 개 커.
우람하다. 나 근데 화면이 아무것도 안 보여. 상쇄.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, <laughs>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, 상쇄. 아, 카운터 칠걸. 아, 나 여기서 나가고 싶어. 오케이, 한번. 그래.
언덕 위로 올라가 버렸네.
와, 야, 이거는, 야, 그냥 위에서 그렇게 찍으면 너무 반칙 아니냐?
야,
와.
야, 잠깐만, 나 밑에서 채찍 늘어나는 거 처음 봄.
<laughs> 이 새끼.
이거 맞냐고.
<laughs> 왜 이러는 거야?
와.
어어어.
속박이.
어, 오케이. 오. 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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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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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아, 진짜 볼거리가 많았다.
또 게임 튕김.
어? 자야 되나, 이제?
크래쉬 생겼어.
자야 되나, 이제?
찐막은 하고 가야죠. 애매하잖아.
이 정도면은 그거 아닌가요? 알슈가 진짜로 살 방법을 찾기 위해 찾은 거 아닐까요? 그 가시덤불 쳐 부숴버린 것처럼 <laughs> 횡단님 인터넷을 쳐 부숴버린 거지.
무슨 게 답인 것 같아.